안녕하세요. 쉽게 끓여도 깊은 맛이 나는 누룽지죽 끓여보세요. 속이 편하고 든든해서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. 팽이버섯을 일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. 뭉친 곳을 풀어줍니다. 냄비에 누룽지 이백 그램, 물 일 점 삼 리터, 국간장 한 큰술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여주세요. 끓으면 약불로 낮추고 십 분 더 끓입니다. 십 분 후 밥새우 세 큰술, 굵은 소금 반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 뚜껑 열어둔 상태로 삼 분 더 끓입니다. 삼 분 후 팽이버섯, 들깨가루 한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 센 불로 이 분 더 끓입니다. 이때 맛보고 굵은 소금으로 입에 맞게 간 맞춰주세요. 불 끄고 참기름 한 큰술 섞으면 오늘 요리 끝! 밥새우 들깨죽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